자, 5번 skip. 자, 6번. 자, 이번엔 어떤 형태냐면 x-a의 fx는 gx 이렇게 나오고 이 fx 있지? 이 fx가 all x에서 연속이야 이렇게 던져줘요. Fx가 all x에서 연속이야. 알겠죠? 그럼 다 보세요. 그럼 내가 fx를 먼저 구할 수가 있지. 이거 fx는 뭐가 돼요? 이 관계식에서 fx 구해봐. 뭐가 돼? 그냥 식으로 불러. 효빈아 불러봐.
어,
x-a 곱하기 fx는 gx야. Fx 불러봐.
X 마이너스 A
그래, x-a분의 gx지?
네.
그런데 얘는 x는 a면 안 된다고. 맞아 안 맞아? 맞지? A면 안 되잖아. 이해하죠? 이해하지? 그러면 이 함수 fx가 all x에서 연속이 되려면 x는 a일 때 뭐가 있어야 돼? 함수 값이 있어야지. 이렇게. 이해해야 돼. 이해했지? 그럼 이제 니네가 구현할 식은 뭐야? 연속이 돼야 되니까 x는 a로 갈 때 x-a분의 gx는 fa네 이 식을 구현하면 되지. 알겠어? 되지? 그럼 또 뭐야? 수렴했네? 분모형이야? 분자형이야? 이거 쓰면 되고, 얘는 식을 몇 개 갖고 있다고? 두 개 갖고 있다고. 알겠지? 요거 하겠다는 얘기야. 자, 173번. 몇 번? 173번. x-1의 fx는 x-1의 fx는 x제곱에 마이너스 4x 더하기 a래. 이거를 만족시킬 때 f1의 값을 구하란다. 자, all x에서 연속 fx, all x에서 연속 fx. 알겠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아니, fx는 이거잖아. X는 뭐가 아니면 1이 아니면 x-1분의 x제곱에 마이너스 4x 더하기 a라고 쓸 수가 있고, 이해해? 그럼 x가 1일 때 f1이라는 함수값이 있어야 연속이 된다고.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했어?
음.
그러니 이제 다시 여기서 limit x를 뭘로 보내면 1로 보낸 게 얘랑 같으면 되지.
하람이 돼? 그럼 얘는 이제 또 어떻게 하면 돼? 수렴했어. 분모가 0이야. 분자 0이야. 그럼 x-1 가면 되고, 얘가 빼기 4x니까 모으면 돼. 마이너스 x고 마이너스 3 이래 붙여버리면 되네. 이해하니 안 하니?
어제.
되죠? 그래서 a는 뭐가 되고 3이 되고 1 죽고 1 들어가니까 f1은 얼마가 되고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 할만하지? 오국이 이해하노? 175번 하나 더. 루트 x 마이너스 2에 fx는 x 루트 x 마이너스 8이래. 그럼 얘 또 똑같잖아. fx는 x가 뭐가 아니면 4가 아니면 루트 x가 2가 아닌 거니까 루트 x 마이너스 2분의 쟤는 루트 x의 3승이죠. 마이너스 이렇게 써버릴 수 있지. 2의 3승이라고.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하노? 그러면 다시 limit x를 뭐로 보냈을 때? 4로 보냈을 때 이 값이 f4랑 같아야지만 연속이 되는 거지 이제. 이해? 됐죠? 그 인수분해하면 되네. 루트 x 마이너스 2에 루트 x의 제곱 x에 둘이 곱하죠? 더하기 2루트 x에 그 다음에 이거 제곱하니까 4. 그럼 약분되고 여기다가 4 집어넣은 게 f4. 알겠어? 요거 알지 얘들아? a 마이너스 b a 3승 마이너스 b 3승은 a 마이너스 b의 a제곱 ab 더하기 b제곱. 요거 알죠? 알겠죠? 그거 이용해서 한 거야. 할만하죠? 자, 7번. 이거 뭐라 써있어요? 유형 7번 연속함수의 뭔질 성질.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연속함수의 성질. 연속끼리 누구끼리?
연속.
연속끼리 볶으면 뭐하면? 볶으면 연속이다. 알겠죠? 볶으면이 뭐야? 볶으면.
가보.
볶으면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합성.
남자.
알겠지? 어? 연속끼리 볶으면 연속이야. 알겠죠? 단 나눌 때, 나눌 시 분모는 0이다 아니다? 분모는 0이 아니다. 알겠죠? 분모가 0인 곳에서는 무조건 불연속이야, 나눌 때. 알겠지? 분모가 0인 지점은 무조건 불연속이야. 알겠죠? 그 다음에 합성식. 무슨 식? 합성식. 자, 요 새끼에 뭐야 이게? 치역이지? <clears throat> 맞아? 그 다음 요 새끼에 무슨 역에? 정의역에 이 단서 있어야지만 연속이야. 합성도. 요 두 가지만 잘 구분하시면 돼요. 알겠어? 연속끼리 볶으면 연속이야. 알겠어? 연속끼리 볶으면 연속. 야, 1차 함수 두 개 생각해봐. 생각했지? 더 해보세요. 1차 함수죠. 연속이지? 어? 1차 함수 둘이 빼보세요. 1차 함수 아니면 상수함수죠.
네.
연속이지?
네.
이해했어? 1차 함수 둘이 곱해보세요. 2차 함수 연속이죠? 1차끼리 나눠보세요. 분모가 0인 지점에서 불연속이죠. 유리함수니까. 이해해 안 해? 뭔 소리인지 알겠어? 자, 그런데 말이야. x제곱 2x 더하기 3분의 x 더하기 1 이래버리면 이거는 연속함수야 아니야? 그럼 불연속 지점이 있어 없어? 분모가 0 될 수 없죠? 분모가 0 될 수 없죠? 제가 0 되는 값이 있냐고 없냐고. 0 되는 값이 없잖아. 얘는 allx에서 연속이에요. 그래서 이해하노 안 하노? 알겠지? 그러니까 0인 값이 있으면 거기서 불연속이라고. 이해하냐? 대답 모드. 177번 보세요. Fx는 뭐래? Fx는 x-5지. Gx는 뭐야? X제곱에 더하기 3x 더하기 5지. 맞아? 그죠? 자, f-3g, f-3g, g의 f, g의 f, g분의 f, g분의 f, f분의 g, f분의 g, 그 다음에 f 곱하기 g. 야, 자, 선생님 봅니다. 연속 찾으래, 연속. 알겠지? 연속 맞아요? 연속 맞아요? 연속 맞냐고? 연속 함수 맞지, 얘? 연속 맞지? 1차 함수. 얘 연속 맞지? 2차 함수. 연속끼리 덧셈 뺄셈 실수배잖아. 그럼 얘 연속 맞지?
요거 두 개만 조심하면 된다고. 이해했어? 자, 합성. 합성. 이건 봐봐. 자, 연속끼리 합성한 거야, 일단. 그런데 무슨 조심해야지. F G인데 이 새끼의 뭐가? 치역. 맞지? F의 치역이 뭐야? F의 치역이 실수 전체지. 직선이잖아. Y값 실수 전체 맞죠? 예, 그게 이 함수의 정의역에 들어가 있죠. 2차 함수 정의역 실수 전체잖아. 그럼 얘 연속함수 맞네? 맞아? 자, 얘 G 0 될 수 없지. 0 될 수 없잖아. 0 될 수 없죠? 그죠? 그럼 얘도 연속함수 맞네. 자, 얘는 얘가 0인 x가 존재하네. 맞지? 그러니까 얘는 x는 5에서 무슨 연속? 불연속. 인정. 연속끼리 곱했네. 연속. 이해했지? 요거. 옛날에 이런 말 했던 거 기억나죠? 함수는 정의역을 따로 정해주지 않으면 실수 전체. 함수가 성립되는 x의 범위가 자동 정의역이라 그랬어요. 이해돼 안 돼? 맞죠? 그러니 이 새끼 gx의 정의역은 실수 전체야. 알겠어? 이 새끼의 정의역도 실수 전체인 거고 지금. 이해했어 안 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되죠? 오케이. 179번. 몇 번? 179번. 자, 179번. 자, F하고 G가 있네요. 그게 뭐래? F가 연속. F 더하기 G가 연속이면 G도 연속이네. 맞죠? 자, G의 fx. G의 fx가 x는 1에서 연속이야. 그러면 F도 x는 1에서 연속이네. 맞죠? 예. 자, FG가 x는 1에서 연속이야. FG가 x는 1에서 연속이야. FG가 x는 1에서 연속이네. 자, 이거 두 개 때문에 이 문제 한 건데, 봐봐. 야, 연속이래. 연속이래. 그럼 너도 연속이니? 물어봤네. 참 거짓. 참이지? 연속끼리 빼면 얘 남잖아. 그럼 참. 뭐라고? 참.
자, 그 다음에 잘 봐. 합성함수야. 합성함수. 내가 써줘 볼게. F, G, X는 1에서 연속이래. 이 합성함수가. 맞아, 안 맞아? 이 합성함수가 1에서 연속이네. 연속이래. 그러면 F가 1에서 연속이래. 참이야, 거짓이야? 참거지. 잘 들어. 어? 자, 1 우극한, 1 좌극한, 1 함수값 이렇게 했는데 1 우극한이 2가 나왔고 3이 나왔고 1이 나왔어. 근데 이 함수 g가 x-2, x-3, x-1이면 f는 1에서 불연속이지만, 맞아? 합성함수는 연속이지. 다 0 토해내잖아. 이해했어, 안 했어? 뭔 소린지 알겠어? 틀린 거 알겠지? 틀린 거 알겠죠? 자, F와 G는 X는 1에서 연속이래. 근데 합성함수가 1에서 연속이냐? 봐봐. 이게 G고 이게 F죠. 그러니까 X는 1에서 너가 연속이냐 물은 거지? 맞죠? 그럼 봐봐. 자, G는 1에서 연속인 거 맞지? 여기 써있잖아. 근데 F는 어디서만 연속이라고 알려줬지? 1에선 연속이라고 알려줬지. 근데 1이 G 들어가서 토해낸 값이 1이 아닐 수도 있지. 그럼 모르지 이건. 맞아 안 맞아? 내 말 이해함? 아니 얘가 뭘 토해낼 줄 알고. 이해했지? 뭘 토해낼 줄 알고 얘가. 이해돼? 알겠죠? 그래서 이거 두 개 틀린 거야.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8번. 아주 쉬워요. 뭐라고 써있어요? 최대 최소 정리. 무슨 정리? 자, 최대 최소 정리. 이건 뭐냐면 함수 f가 연속이면 주어진 구간에서, 알겠죠? 함수 f가 어떤 닫힌 구간, 이거 뭔지 알지? 이거 에서 연속이면 최대 최소가 존재한다. 알겠죠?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면 최대 최소가 존재한다야. 알겠죠? 여기서 내가 그림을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어떻게 그려도 최대 존재하지? 최소 존재하죠. 존재 안 할 수가 없어, 연속이면. 이해해요, 안 해요? 그럼 선생님 불연속이면은요? 불연속이면은요? 나 보세요. 불연속이면 이렇게 되면 최대가 없죠. 최대가 없잖아, 불연속이면. 이해해요, 안 해요? 뭔 소리인지 알겠어? 그래서 닫힌 구간에서, 그죠? 연속이기만 하면 최대 최소가 존재한다. 가볍게 받아들이시면 돼요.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면 최대 최소가 존재한다. 알겠니? 180번 보세요. 그래프 보이죠, 여러분? 그래프 보이죠? 1번 봐봐. 불연속이 되는 x값 두 개 보여요?
네.
X값 두 개 보이죠? 마이너스 1하고 2에서 최소값 있어요? 제일 작은 값 있니 없니? 마이너스 1하고 2 사이에서 0에 뚫려 있지 지금. 최소값 없죠? 봐봐, 이거는 그림을 줬어. 이거는 명제인 거고, 내가 불연속인 그림을 줬는데 구간 안에 최소값 보이면 그건 최소값이 있는 거예요. 알겠어? 불연속인 그림을 줬는데 제일 큰 값이 보이면 최대값이 존재하는 거예요. 알겠어? 이해하지? 이거는 일반적인 명제에서 이런 거고 그냥. 알겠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2번이 틀린 거지 얘들아? 최소값 없죠? 이해하지? 0이 한없이 가까이 가고 있는 거잖아. 이해돼요? 자, 182번. 182번. 자, 닫힌 구간 AB에서 F와 G가 연속이래요. 둘 다 연속. 야, 알겠지? 그러면 F 곱하기 G, G분의 F, 그 다음에 F의 G. 자, 최대 최소가 존재하는 거 찾으래. 나 봐봐. A, B야. 연속 연속이죠. 곱한 거 연속이지? 이 구간에서 곱한 거 연속이지? 이 구간에서 연속 맞아요? 그럼 얘는 최대 최소 존재하지? 맞아? 자, 얘는 G가 0일 수가 있죠? 그럼 불연속 가능하지 얘는? 불연속이 가능하니까 최대 최소 없을 수도 있지? 이해 안 해? 있을 수도 있지만 없을 수도 있어. 이해 안 해? G가 0이면 거기서 불연속이기 때문에. 알겠지? 이해해? 그 다음에 얘는 어때? 얘는 G를 통과하고 F를 통과해. 그런데 G가 A에서 B까지 들어가서 연속인 거지? 근데 이 F도 A에서 B까지가 연속이라고 알려준 거 아니야? 얘가 뭘 토해낼 줄 알고. 맞아 안 맞아? 이 새끼의 치역이 A부터 B까지에 포함되는지 나는 모르지. 뭘 토해낼 줄 알고. 이해돼 안 돼? 그럼 얘도 아니지. 그러니까. 이해했어 안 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끄세요. 수고들 했다.